안녕하세요. 바람영혼수선실 흰둥이입니다. 우리는 상처를 준 사람으로부터 진심 어린 반성과 사과를 듣고 싶어 합니다. 그래야 내가 버텨온 시간들이, 그리고 앞으로 마주할 시간들이 헛되지 않았다고 느낄 수 있을 테니까요. 그래도 여태까지 마음이 전부 거짓은 아니었겠지. 그렇게라도 해야 내 마음을 정리할 수 있을 테니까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런 기대는 대부분 무너집니다. 특히 회피형이거나 나르시시스트적인 성향을 가진 배우자들은 결코 우리가 바라는 방식으로 답해주지 않아요. 그들은 책임을 제대로 인정하지 않으며 미안하다는 말 대신 교묘히 빠져나가거나 오히려 상처받은 우리를 탓하기도 하죠. 그런데 더 아이러니한 건 우리는 이런 그들에게서 끊임없이 매달리며 답을 찾으려 한다는 거예요. 정말 나를 사랑하긴 한 걸까? 아이를 생각해서라도 조금은 미안해하지 않을까? 시간이 지나면 조금은 달라지지 않을까? 그 물음의 답을 듣기 위해 다가서지만 돌아오는 건 더 큰 혼란과 상처뿐입니다. 그의 말과 행동은 따로 놀고 그 간극 속에서 우리는 또 실망하게 되고 그 차이를 이해하려 애쓰다가 점점 더 상처받고 지치고 무너지게 되죠. 이런 상태를 심리학에선 미해결 과제라고 합니다. 제대로 끝맺지 못한 감정들이 마음속을 계속 맴돌며 우리를 붙잡고 있는 거예요. 마치 결말 없는 영화 속에 혼자 남겨진 것처럼요. 하지만 이제는 조금씩 깨달아야 합니다. 그들은 결코 마침표를 찍어주지 않을 거예요. 그럴 능력도 의지도 없는 사람들에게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중요한 감정의 키를 맡기고 있었던 거죠. 그 답은 그들의 입에서가 아니라 이제는 내 마음속에서 찾아야 할 때입니다. 그들을 기다리지 말고 애써 내 나름대로 해석하지도 말고요. 내가 어떤 상처를 받았고 그 속에서 얼마나 외로웠는지를 스스로 인정하고 스스로 다독이는 것부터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회복은 쉬운 길이 아니에요. 빠르게 오지도 않고 누가 대신해 줄 수도 없어요. 하지만 분명한 건 그 치유는 반드시 찾아온다는 것. 내 속도로, 내 방식으로, 남이 주는 답이 아니라 내가 만들어가는 의미에서 말이에요. 그러니 지금 그 길 위에 서 계시다면 조급해하지 말고 천천히 걸어가세요. 그 길에는 분명히 회복이 있습니다. 저는 그 길 위에 먼저 서본 사람으로서 당신의 회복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